꾸준밍의 원정수영 성남편 두 번째. 오늘은 성남의 두 번째 오십 미터 수영장 성남 종합운동장입니다. 종합운동장에 들어오면 오른쪽에 있는 주차장에 주차 가능합니다. 하지만 수영장은 지하 이 층에 있기 때문에 지하에 주차하고 입장한다면 good! 주차 등록은 발권 시 가능합니다. 성남 종합은 탄천과 동일하게 일 회권이 삼천육백 원입니다. 지하 이 층과 지하 삼 층에 발권기가 있다고 하니 참고하세요. 탄천과 다른 건 큐알코드인데 큐알코드는 영수증과 모바일 둘 중 하나를 고를 수 있고 입장과 퇴장 시에 반드시 찍어야 하니 잘 챙겨주세요. 바닥에 노란색 라인을 따라가면 수영장에 쉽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. 발권 시 신기한 건 번호 배정이 따로 없어서 신발장에 넣는 번호가 제 번호가 됩니다. 여러분 그거 아시죠? 홀수 번호가 위칸이라는 점. 저는 열두 시에 방문했고 수영 인원이 많은 시간대라 쾌적한 수영이 가능했습니다. 오늘의 후기! 탄천과 비교했을 때 탄천이 훨씬 수심과 층고가 높아서 탁 트인 느낌이 있지만 초보라면 오히려 성남종합이 편하겠다 싶었습니다. 큐알코드가 퇴소할 때 찍어야 돼서 반드시 잘 챙기기! 탄천과 종합이 서로 휴무일이 다르다고 하니 번갈아 다니면 성남 시민들 너무 좋은 거 아니겠어요? 개인적으로 성남 수영장들 다 넘나게 좋다! 오늘의 후기 끝!